자, 저글링 육 회차, 육 회차 수업 시작해 볼 건데, 오늘은 삼 구 저글링을, 삼 구 저글링을 완벽하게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서 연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오늘은 저글링을 우리가 지금까지 공 한 개로 주고 받고 하는 거 연습했고, 그리고 떨어질 때 던지고, 떨어질 때 던지고 번갈아 가면서 연습했고, 그리고 공 세 개 가지고 떨어질 때 던져주고, 근데 떨어질 때 던져주고 하는 연습까지 했다면, 이제는 공 세 개로 연속으로 하는 연습을 할 거야. 물론 처음에 굉장히 힘들 수 있고 처음에 자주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이걸 단계적으로 연습을 해보자. 공이 세 개니까 하나, 내가 던지는 개수, 던지는 개수를 입으로 세면서 연습을 하면 돼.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다시 반대손 하나, 둘, 셋 하고 잡, 잡고, 다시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이게 된다면, 이게 된다면 두 번 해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고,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고. 자, 다시 공을, 공 던지는 개수를 세는 거야. 이번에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어, 점차적으로 연습을 해야지, 내가 한 번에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고 뭐 자주 떨어뜨리고 이러는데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니까 여러분들도 처음에 한, 한 번 되는지, 그리고 두 번 되는지, 세 번 되는지 점차적으로 연습하는 시간을 갖자.